좋은 아침. 오늘도 천천히 가볼까?
아침 햇살이 반짝이는 나무십 위에 앉아 꾸물꾸물이 하품을 하며 기지개를 켰어요.
오늘은 친구들이랑 놀러 가야지.
꾸물꾸물은 반짝이는 이슬방울을 지나며 천천히 길을 따라갔어요.
꾸물꾸물, 빨리 와.
멀리서 친구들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하지만 꾸물꾸물은 아직 한참 뒤에 있었어요.
나는 천천히 가야 해.
꾸물꾸물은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대답했어요.
먼저 가 있을게.
토끼와 다람쥐 친구들은 신나게 뛰어갔어요. 꾸물꾸물은 혼자 남았지만 조용히 미소를 지었어요.
괜찮아. 난 내 속도로 가면 돼.
꾸물꾸물은 여전히 천천히 갔어요. 하지만 즐겁게 길을 따라갔어요.
어? 이게 뭐지?
꾸물꾸물은 길 한가운데 반짝이는 작은 돌멩이를 발견했어요.
우와, 정말 예뻐.
꾸물꾸물은 조심스럽게 돌을 들여다보았어요.
이걸 친구들에게 보여줘야겠어.
꾸물꾸물은 작은 돌을 등에 올려놓고 조심조심 기어갔어요.
어라? 길이 달라졌네?
꾸물꾸물은 어느새 낯선 길 한가운데 서 있었어요.
괜찮아. 천천히 찾으면 돼.
꾸물꾸물은 겁내지 않고 천천히 주변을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꾸물꾸물아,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어.
저 멀리서 친구들이 꾸물꾸물을 찾고 있었어요.
꾸물꾸물, 어디 갔다 왔어?
친구들은 반갑게 꾸물꾸물을 맞아주었어요.
내가 발견한 거야.
꾸물꾸물은 자랑스럽게 반짝이는 돌을 보여주었어요.
우와, 이걸 어디서 찾았어?
친구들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어요.
천천히 가다가 발견했어.
꾸물꾸물은 뿌듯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빨리 갔으면 못 찾았을 거야.
친구들은 천천히 가는 것도 좋은 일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꾸물꾸물, 내 덕분에 소중한 걸 배웠어.
친구들은 꾸물꾸물을 칭찬했어요.
천천히 가도 괜찮아.
꾸물꾸물은 행복한 미소를 지었어요.
오늘 정말 특별한 하루였어.
친구들은 꾸물꾸물과 함께 웃으며 저녁 노을을 바라보았어요.